밤마다 뒤척이며 잠 못 이루는 분들, 혹시 아침에 일어나면 머리가 멍하고 기억력이 떨어지는 느낌이 드시나요? 이대로 가다가는 치매 위험까지 커질 수 있습니다. 그런데 놀랍게도 이것을 호두와 함께 먹으면 숙면은 물론이고 뇌 건강까지 챙길 수 있다고 합니다. 이 조합을 모르면 평생 후회할 수도 있어요. 먼저 구독과 좋아요를 꾹 눌러주세요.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호두가 수면과 치매 예방에 좋은 이유. 호두는 그냥 맛있는 견과류가 아닙니다. 호두에는 멜라토닌이 풍부하게 들어있어요. 멜라토닌은 우리가 잠들도록 돕는 호르몬인데요. 특히 나이가 들수록 이 멜라토닌 분비량이 줄어들면서 불면증이 심해집니다. 또한 호두에는 오메가3 지방산과 폴리페놀이 풍부해서 뇌신경세포를 보호하는 역할을 합니다. 연구에 따르면 오메가3가 부족하면 치매 발병 위험이 높아진다고 해요. 그렇다면 호두만 먹으면 될까요? 아닙니다. 호두의 효과를 극대화하려면 이것과 함께 먹어야 합니다. 호두와 함께 먹으면 효과가 폭발하는 음식 세 가지를 공개합니다. 아, 왜 이렇게 잠이 안 올까? 혹시 이런 고민 해보신 적 있나요? 불면증을 해결하려고 수면제에 의존하는 분들도 많지만 자연스럽게 숙면을 유도하는 음식 조합이 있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 그 중에서도 호두는 수면 호르몬인 멜라토닌을 풍부하게 함유하고 있어 숙면에 도움을 주는 대표적인 음식입니다. 그런데 호두를 이것들과 함께 먹으면 효과가 폭발적으로 상승한다는데요. 오늘 영상에서는 호두와 최고의 궁합을 자랑하는 음식 세 가지를 소개해드리겠습니다. 끝까지 보시면 꿀잠을 부르는 황금 레시피도 알려드릴 테니 놓치지 마세요. 첫째, 호두와 바나나입니다. 이는 천연 수면제 조합이라 할 수 있어요. 바나나는 그냥 달콤한 과일이 아닙니다. 바나나에는 칼륨과 마그네슘이 풍부하게 들어있어 근육을 이완시키고 신경을 안정시켜줍니다. 특히 바나나 속 트립토판 성분이 멜라토닌 생성을 촉진하면서 자연스럽게 수면을 유도합니다. 연구에 따르면 바나나를 먹은 후 1시간 내에 멜라토닌 수치가 상승한다고 합니다. 여기에 호두를 함께 먹으면 멜라토닌이 더욱 증가하면서 깊고 편안한 잠을 잘 수 있는 환경이 만들어집니다. 추천하는 섭취 방법을 말씀드리면 바나나를 으깨서 호두와 함께 요거트에 섞어 먹으면 숙면 효과 최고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그리고 바쁜 아침에는 바나나와 호두를 함께 갈아서 스무디로 마셔도 참 좋아요. 둘째, 호두와 꿀입니다. 이는 멜라토닌 분비를 촉진합니다. 꿀은 단순한 감미료가 아닙니다. 꿀 속에는 천연 글루코스가 함유되어 있어 뇌가 더 많은 멜라토닌을 분비하도록 자극하는 역할을 합니다.
게다가 꿀에 들어있는 항산화 성분이 뇌세포를 보호하면서 기억력 향상에도 도움을 줍니다. 미국 국립보건원 연구에 따르면 꿀을 섭취하면 뇌내 멜라토닌 수치가 상승한다고 합니다. 호두의 오메가3 지방산과 함께 섭취하면 신경 안정 효과까지 극대화됩니다. 추천 섭취 방법으로는 호두를 꿀에 찍어 먹으면 달콤하면서도 숙면 효과가 상승하는 것을 알 수 있을 것입니다. 그리고 따뜻한 우유에 꿀과 호두를 넣어 마시면 몸을 편안하게 만들어주는 완벽한 수면 음료 완성입니다. 호두와 우유입니다. 우유가 숙면에 좋다는 건 다들 알고 계시죠? 그 이유는 바로 우유 속 트립토판과 칼슘이 수면 호르몬을 활성화시키는 역할을 하기 때문입니다. 칼슘은 트립토판이 멜라토닌으로 변환되는 과정을 돕는 필수 성분입니다. 호두와 함께 섭취하면 멜라토닌이 더 많이 생성되어 깊고 편안한 잠을 유도할 수 있습니다. 추천 섭취 방법으로는 잠들기 1시간 전 따뜻한 우유에 호두를 넣어 마시면 꿀잠 예약입니다. 우유를 마시기 부담스럽다면 호두를 넣은 바나나 스무디도 좋은 대안입니다. 이제부터 호두를 그냥 먹지 말고 이 음식들과 함께 섭취해보세요. 그냥 잠드는 것이 아니라 푹 잘 수 있는 꿀잠 루틴이 완성될 겁니다. 치매 예방까지. 호두와 이것의 뇌 보호 효과. 수면이 부족하면 기억력 감퇴와 치매 위험이 높아집니다. 하지만 호두와 함께 이것을 먹으면 뇌 기능이 극대화됩니다. 호두와 이것을 함께 먹으면 뇌가 젊어진다. 치매 예방 효과 극대화하는 최강조합. 호두는 뇌에 좋은 견과류로 유명하죠. 그런데 호두와 함께 이것을 먹으면 치매 예방 효과가 폭발적으로 상승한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 바로 블루베리, 강황, 녹차입니다. 이 세 가지 음식과 호두를 함께 섭취하면 뇌 노화를 막고 인지 기능을 극대화할 수 있습니다. 과학적으로 입증된 연구 결과와 함께 호두와 최고의 궁합을 자랑하는 음식들을 하나씩 살펴보겠습니다. 첫째, 호두와 블루베리입니다. 강력한 항산화 작용으로 뇌 노화 방지에 도움이 됩니다. 블루베리는 브레인 베리라는 별명이 있을 정도로 뇌 건강에 탁월한 과일입니다. 특히 안토시아닌과 플라보노이드 성분이 강력한 항산화 작용을 하며 뇌세포를 손상시키는 활성산소를 제거해줍니다. 미국 터프츠 대학 연구에 따르면 블루베리를 꾸준히 섭취한 노인들은 기억력이 2배 이상 향상되었습니다. 여기에 호두의 오메가3 지방산이 신경세포 보호 작용을 하면서 인지 기능이 더욱 강화됩니다.
호두와 블루베리를 함께 먹으면 기억력 감퇴를 늦추고 치매 예방 효과가 상승하는 이유가 바로 이것입니다. 호두와 강황입니다. 강황에 들어있는 커큐민 성분은 강력한 항염 작용을 합니다. 특히 뇌에서 베타 아밀로이드 단백질이 축적되는 것을 막아 알츠하이머병 예방에 도움이 되는 것으로 밝혀졌습니다. 미국 UCLA 연구진은 커큐민을 꾸준히 섭취한 사람들이 그렇지 않은 사람들보다 기억력이 28% 이상 향상된다는 연구 결과를 발표했습니다. 여기에 호두가 가진 폴리페놀과 오메가3 지방산이 뇌염증을 더욱 효과적으로 줄이는 역할을 합니다. 즉, 호두와 강황을 함께 먹으면 뇌 속 염증을 줄이고 치매 예방 효과를 극대화할 수 있습니다. 셋째, 호두와 녹차입니다. 녹차에 들어있는 카테킨 성분은 강력한 항산화 및 항염 효과를 가지고 있습니다. 특히 뇌의 신경세포를 보호하고 기억력을 향상시키는 효과가 있습니다. 일본 큐슈 대학 연구에 따르면 녹차를 자주 마시는 사람들은 인지 기능이 30% 이상 높게 유지된다고 합니다. 여기에 호두의 비타민 E와 폴리페놀이 뇌세포를 보호하면서 시너지 효과를 발휘합니다. 따라서 호두와 녹차를 함께 섭취하면 뇌 건강을 유지하고 치매 예방 효과를 극대화할 수 있습니다. 연구에 따르면 매일 호두를 5개에서 7개 정도 꾸준히 먹는 사람들은 그렇지 않은 사람들보다 인지 기능이 훨씬 뛰어나다고 합니다. 여기에 블루베리, 강황, 녹차를 함께 섭취하면 뇌 기능을 더욱 극대화할 수 있겠죠. 여러분도 매일 호두와 함께 뇌에 좋은 음식을 챙겨 드시고 건강한 뇌를 유지하세요. 호두를 그냥 먹어도 좋지만 흡수를 극대화하려면 물에 불려서 먹는 것이 좋습니다. 물에 4시간에서 6시간 정도 담가뒀다가 건져서 물기를 제거한 후 섭취하면 좋아요. 이렇게 하면 소화 흡수율이 높아지고 항산화 효과도 증가합니다. 호두가 뇌 건강과 수면 개선에 좋다는 건 잘 알려진 사실입니다. 그런데 호두와 함께 먹으면 오히려 독이 되는 음식이 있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 오늘 영상에서는 호두와 절대 함께 먹으면 안 되는 최악의 음식 조합 3가지를 알려드리겠습니다. 이 음식들과 호두를 같이 섭취하면 오히려 뇌 건강을 해칠 수 있으니 끝까지 시청하세요. 첫째, 호두와 커피입니다. 이것은 카페인이 멜라토닌 생성을 방해하기 때문입니다. 호두는 수면을 유도하는 멜라토닌 성분을 함유하고 있어 숙면을 돕는 효과가 있습니다. 하지만 커피의 카페인이 멜라토닌 생성을 방해하면서 호두의 수면 개선 효과를 무력화시켜버립니다. 연구에 따르면 카페인은 멜라토닌 생성을 최대 50%까지 억제하며 체내에서 6시간에서 8시간 동안 영향을 줍니다.
저녁에 호두를 먹으면서 커피까지 함께 마시면 오히려 불면증이 심해질 수 있습니다. 호두의 숙면 효과를 극대화하려면 카페인 섭취를 저녁 6시 이후에는 피하세요. 호두는 따뜻한 우유나 캐모마일 차와 함께 섭취하면 숙면 효과가 배가 됩니다. 둘째, 호두와 탄산음료입니다. 탄산음료에는 인공감미료와 과당이 다량 함유되어 있습니다. 이 성분들이 체내에서 뇌염증을 유발하고 신경세포의 기능을 저하시킬 수 있습니다. 하버드대 연구에 따르면 탄산음료를 자주 섭취하는 사람들은 기억력 감퇴와 인지기능 저하 위험이 3배 증가했습니다. 특히 인공감미료인 아스파탐, 수크랄로스 등이 뇌신경 전달 물질을 교란하면서 호두의 인지 기능 개선 효과를 방해합니다. 호두의 뇌 건강 효과를 지키려면 탄산음료 대신 생수, 녹차, 천연 과일 주스를 선택하세요. 호두를 먹을 때는 설탕이나 감미료가 적은 건강한 음료와 함께 섭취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셋째, 호두와 짜게 조리된 음식입니다. 짠 음식은 나트륨 함량이 높아 뇌혈관 건강에 악영향을 미칩니다. 호두는 오메가3 지방산과 폴리페놀 성분이 풍부하여 뇌혈류를 개선하는 역할을 합니다. 하지만 짜게 조리된 음식과 함께 먹으면 뇌혈류 개선 효과가 무력화될 수 있습니다. 캐나다 토론토 대학 연구에 따르면 고염식 섭취가 많을수록 인지 기능 저하와 치매 위험이 2배 이상 증가한다고 합니다. 특히 짜게 조리된 음식은 혈압을 상승시키고 뇌혈관 건강을 악화시키기 때문에 호두의 긍정적인 효과를 방해합니다. 호두의 뇌혈관 보호 효과를 높이려면 저염식 식단을 유지하세요. 그리고 호두를 먹을 때 싱겁게 조리한 샐러드나 자연식과 함께 섭취하는 것이 좋습니다. 자, 오늘은 호두와 함께 먹으면 오히려 독이 되는 최악의 음식 조합 3가지를 알아봤습니다. 여러분도 호두를 똑똑하게 섭취해서 건강한 뇌와 숙면을 유지하세요. 오늘 밤부터 숙면하고 싶다면, 그리고 치매를 예방하고 싶다면 호두와 이것 꼭 함께 드세요. 간단한 습관 하나가 평생 건강을 바꿀 수 있습니다. 여러분은 어떤 조합이 가장 궁금한가요? 댓글로 알려주세요. 그리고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꼭 부탁드립니다. 여러분의 건강한 수면과 뇌 건강을 응원합니다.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